안녕하십니까. 8월 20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다행히 막 급락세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S&P 500이랑 나스닥 지수는 소폭 상승했고요. 다우지수는 소폭 하락했는데 전체적으로는 거의 뭐 보합 수준에서 혼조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주간 실업 지표에서 좋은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뭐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고, 일단 줄어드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일단 요즘 미국에서 실업수당을 이렇게 쉽게 받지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뭐 <coughs> 예전에는 그러니까 저 잘렸어요라고 얘기만 하면은 바로 줬었는데, 이전에 뭐 잘리고 나서 제가 새로운 곳에 이력서도 놓고 여러 가지 구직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주기 때문이죠. 우리나라는 사실 실업수당을 그렇게 이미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뭔가 이력서도 넣고 면접을 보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보고서를 써서 올려야 실업수당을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은 저 잘렸어요 라고 하면 주기 때문에 뭐 새롭게 취업을 하게 되는 의지를 조금 깎아먹게 되는 요지가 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하면서 미국 실업자들이 다시 이제 취업을 좀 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요. 다만 제조업 지수가 조금 안 좋게 나와가지고요. 그거는 상승을 좀 제한시켰는데, 뭐 말씀드렸지만은 제조업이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진 않지만 이 필라델피아라는 곳이 제조업이 중요한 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것들도 좀 있었고, 그래도 미국 증시의 급락세가 빠르게 진정돼가지고 다행이지만 보시다시피 매도세는 계속 나왔습니다. 이 매도세가 계속 나와가지고 앞으로 뭔가 파월이 다음 주에 잭슨홀 미팅에 나와가지고 테이퍼링에 대한 속도나 아니면은 규모, 그 다음에 금리 인상에 관련돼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이야기를 좀 해줘야 악재가 좀 소멸이 되고 정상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우리나라도 환율을 좀 봐야 될 겁니다. 환율은 뭐 어제 특별히 오르진 않았습니다. 새벽에 우리 보합권으로 끝났고, 이 테이퍼링 이슈로 뭐 빠졌다고 하니까 일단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기도 하고요. 일단 중요한 건 그거죠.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 하락은 누가 판단해도 과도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도 과도하고요. 제가 생각해도 과도하고, 그 누가 생각해도 과도하고, 뭐 일부 비관론자들한테는 과도하지 않겠죠. 여태까지 올랐던 게 과도하다라고 생각하겠죠. 근데 올랐던 게 과도한 것도 사실입니다만, 빠져도 최근에 낙폭이 너무 빠르고 컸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인식이 좀 팽배해져 있기 때문에 뭐 저점에서 매수하려고 하거나 기술적인 매수세가 좀 유입이 좀 될 겁니다. 그래서 반등을 시도는 할 거고, 일단은 환율이 추가적으로 올라오지도 않았고, 최근에 또 외환당국에서 환율 관리에 또 힘쓰고 있기 때문에 증시 반등은 조금이라도 좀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이 외국인의 반도체를 포함한 우리 증시 전체 순매도 규모, 최근 일주일 동안 외국인이 매도한 규모가 1년 평균 매도 금액보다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평균 회귀를 어느 정도 믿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외국인들도 좀 이제 적당히 팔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 가지 환율 관련돼서 외국인 매도 규모 뭐 당연한 것들, 일단은 뭐 저도 오늘 당연한 것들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만 오늘 확인하면 되는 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혹시 저점에서 어떤 종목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완전 저점보다는 반등 한번 나오는 거 확인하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밤에 미국 옵션 만기일이라 다음 주부터 또 다시 사실 반등 나올 수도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얘기가 지금 시장에서 팽배해져 있어가지고 옵션 만기일 기점으로 뭐 뭔가 조정을 하려고 하는 흐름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일단은 오늘까지도 고비는 이어지겠으나 그래도 어제보단 낫지 않을까 생각을 좀 듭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일주일 마무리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이따 오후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